누구일까 무엇일까 엄마 까투리 날아볼까 뛰어볼까 엄마 까투리 우리 놀이터 숲속은 늘 새롭고 신기해요. 마지돌이 셋째 꽁지랑 오늘도 신나게 하나 둘 셋 넷. 누구일까 무엇일까 엄마 까투리 날아볼까 뛰어볼까 엄마 까투리 누구일까 또 무엇일까 엄마 엄마 까투리 날아볼까 또 뛰어볼까 엄마 엄마 까투리.
엄마는 힘들어.
아, 간지러 셋째야. 아, 그만.
이번엔 발바닥이다.
안 돼. 모래알로 밥을 짓고 꽃잎 따서 전부 치자.
우와, 이거 정말 우리 둘이가 다 만든 거야?
네, 소꿉놀이 준비하고 있었어요. 제가 엄마거든요. <laughs> 맛있겠죠?
<laughs> 잘하네. 그럼 엄만 둘이만 믿고 잠깐 옥수수 좀 따러 다녀와도 될까?
당연하죠. 저만 믿으세요.
그럼 부탁 좀 드릴게요, 둘이 엄마.
조심해서 다녀오세요. 자, 얘들아, 밥 먹자.
밥!
우와.
우와, 둘이야, 이게 뭐야?
지금부터 나는 둘이가 아니라 엄마야.
엄마?
엄마.
응, 그러니까 이제 내 말 잘 들어야 해. 알았지? 네, 엄마. <laughs> 우리 꽁지는 맛있는 고구마, <laughs> 셋찌는 고소한 완두콩, 마지는...
이거 옥수수예요, 엄마.
응, 우리 마지가 제일 좋아하는 옥수수야. 자, 다들 맛있게 먹어.
나도 이거 먹을래.
셋째야, 그거 내 거야.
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먹어야지.
옥수수 이리 줘.
에이, 나도 좀 먹자.
안 돼. 옥수수는 내 거야.
와, 그걸 진짜로 먹으면 어떡해?
그럼 이건 다 내 거야. 아이, 미안, 둘이. 아니, 엄마.
아, 어쩔 수 없지. 밥은 먹은 걸로 하고 이제 낮잠 잘 시간이야.
낮잠이요? 난 놀고 싶은데.
낮잠을 자야 키도 쑥쑥 자란다고. 얼른 잘 준비해야지.
네, 엄마.
네, 엄마.
자, 이제 다 눕자.
자장자장 우리 아가 잘도 잔다 우리 아가.
아, 다 잤다. 나 이제 놀러 갈래.
지금은 낮잠 시간이니까 이따가 일어나면 재밌게 놀자.
아우, 싫어. 난 다 잤으니까 놀 거야.
세찌야.
엄마, 저도 놀고 싶어요.
어?
저도요.
뭐야, 낮잠 안 잘 거야?
놀이터 다녀오겠습니다.
놀이터 다녀오겠습니다. 진짜 왜 이렇게 엄마 말을 안 듣는 거야?
<laughs> 여기로 와봐. 이번엔 뺑뺑이 타자. 꽁지가 위로 올라가. 나랑 마지형이 밀어줄게.
둘이 엄마, 엄마도 같이 타요. 엄마는 말 안 듣는 애들이랑은 안 놀아.
그럼 간다.
어때, 꽁지야? 재밌지?
형, 이거 진짜 재밌어.
<laughs> 그럼 이제 더 빠르게.
얘들아, 너무 빠르잖아. 천천히 해.
짜자자자자자자자.
세찌야, 그만해. 그러다 다치겠어.
엄마!
형, 그만해. 너무 어지러워.
아, 나도 멈출 수가 없어.
나 내려줘. 꽁지야, 엄마가 구해줄게.
멈춰.
엄마, 꽁지야. 괜찮아, 꽁지야.
네, 엄마. 근데 하늘이 빙빙 돌고 땅이 막 꿈틀꿈틀 움직여요.
어떡하지? 꽁지가 많이 어지럽나 봐.
가만히 앉아 있어봐. 금방 괜찮아질 거야.
비 온다.
진짜네. 우리 비옷도 없는데.
일단 저기서 피해보자.
비가 더 많이 온다. 어떡하지?
집에 가고 싶어.
어떡해. 열이 나잖아. 나 엄마 보고 싶어.
응? 어,
엄마다! 엄마!
우리 아가들 여기 있었구나. 엄마가 얼마나 걱정했는데.
엄마, 꽁지가 아픈 것 같아요.
어디? 응? 너무 걱정 안 해도 돼, 둘이야. 꽁지는 괜찮아질 거야.
정말요? 다행이다.
아휴, 우리 둘이 엄마 하느라 많이 힘들었구나.
네, 엄마는 정말 힘들어요.
엄마!
엄마!